전일 작성해놓은 글을 바탕으로 디자인 하나 띄웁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행복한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왕 스타일, 가끔 배불이 행복한나무, 정신줄 놓는 날, 강남 스타일이라 부르는 책장 디자인. 하기는 무엇으로 지칭되든 간에 서로 소통만 되면 되는 것을 이런저런 이유로 따질 필요 없다 싶다. 딴에 예쁘고 원목책장이 가지는 값어치, 나름의 시선과 안목이 다 다르기에 그에 대한 아름다움, 배불이 행복한나무 다 다름을 인정하는 바이다. 그러나 많은 책장이 존재한다지만 그 와중 유독 돋보이는 디자인이라 재차 소개해 놓아야겠다 싶은 마음으로 올려놓는다. 전에 한번 나른한 귀차니즘에 빠져 그림만 올려놓았던 디자인이었던 것이다. 그런 연유로 미안스러웠던지 재차 소개해보는 바이다. 나 나왕 스타일이야. 하지만 그에 관계된 이야기 없이 달랑 그림만 올려놓았기에 미안한 마음으로 재차 소개해보는 바이다. 하기야 언제적 배불이라고 시선에 안 예쁜 놈 있었을까. 그 와중 감성을 들이밀고 집중해보는 것이다. 본 이미지는 전일 동탄에서 님이 직접 보내주신 그림이다. 물론 우리 배송기사 흔들리는 시선에 감성 담았다지만 그놈의 비릿한 손떨림으로 N 드라이버에 무한정 처박혀 있던 놈이다. 그러나 님이 보내주신 책장 디자인은 특별한 색다름으로 다가왔다. 햇살 좋은 오후 창가에 내비치는 순풍을 담은 듯 쨍한 순박한 아름다움이었으리라. 동탄의 원목책장 디자인 여유어놓고 참 간만에 소개해보는 디자인. 아무쪼록 잘 있었기에 배불이 행복한나무 늦게나마 재소개해보는 바 언제나 한결같은 내 놈이 자랑스럽다. 토닥토닥 쓰담 쓰담.